아, 여기는 간석 오거리, 간석 오거리에 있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여기서 그 지하철을 총괄하죠. 지하철을. 오늘은 요 간석 오거리 여기로 가면은 어, 상가 골목이 있어요. 글로에서 약사사로 해서 약사사 그 좌측에 아직도 그 박카스 부대가, 부대라고 할 필요는 없고 박카스 파는 아줌마들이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장 좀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색다른 거죠. 시장비만 하다가 한번 색다른 거 한번 도전 챌린지 하는 겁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어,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십여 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 음. 오늘도 음, 미세먼지가 없고 음, 쾌적한 것 같아요. 요즘 같으면은 이렇게 영상 슬슬 산보하는 겸 영상 찍는 것도 크게 에, 무리가 안 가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게 커피 팔고 뭐 이렇게 그런데 이 간석오거리 버스 정류, 아니 갑자기 그 액션캠이 꺼지네요. 음? 이게 갑자기 이러면 황당한데 뭐를 내가 설정을 잘못해놨나, 뭐, 갑자기 꺼져버렸어요. 참 이렇게 중요한 거 찍다가 만약에 이런 일이 있으면은 정말로 낭패죠. 일로 쭉 가면은 노인 종합 학교가 있어요. 노인, 노인학교, 노인대학이라기도 하고 명칭이 좀 그런데, 제가 저기 육십 세 이상부터 되는데, 제가 작년에 여기 노인대학에 저걸 수강을 들었어요. 어, 중국어 중급반하고 컴퓨터 활용일 거예요. 그것도 중급 들었는데 수강료가 싸니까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인가 그랬는데, 제가 뭐 자랑은 아니고 아니지만은 그 컴퓨터 활용 그거 가니 한 달 정도 다녀보니까 응? 솔직히 뭐 자랑은 절대 아닙니다. 배울 게 없더라고요. 질문하고 그러는데 다 아는 거고, 그래서 그거를 내가 한 달인가 하여튼 다니다 그만뒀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어 중급반, 그것도 진도가 색다르게 뭐 좀 배우려고 갔는데 그냥 한과, 한과를 가지고 한 달 모르겠어요. 전혀 뭐 진도도 안 나가고, 이거 저도 뭐 나이가 적지 않은 나이인데 좀 그렇더라고요. 이것도 내가 하다가 어, 환불 처리가 돼요. 어, 환불하고서 중도에 하차한 적이 있어요. 절대 그 제가 실력이 높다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예, 그래서 제 어, 경험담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가 어, 약산, 이게 저게 약산사라고 그러는지 약산이라고 그러는지. 아저씨 사장님, 이 산을 이름이 뭐예요? 약산.
만월산.
아, 만월산이라고 그래요? 정식 명칭이.
네. 네.
약산은 어디예요?
약산, 옛날 약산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만월산이 원래 이름은.
아, 원래 이름은 만월산이고 약산, 절은 약산사죠.
약산이라고 많이 부르죠. 약사사.
약사사.
예.
예.
바로 약사사입니다. 예.
<laughs> 맨날 다니면서.
예.
예, 감사합니다.
바로 약사사. 예.
예, 그렇구나. 아, 저게 만월사라고 그러는구나. 지금 제가 영상을 보여줬는데, 저게 옛날에 인삼 찻집 마냥 그런 주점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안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옛날에 여기가 또 요지경 속이었던 것 같아요. 한 오 년 전, 어, 이런 데가 다 지-, 지금도 하나 안 할 거예요. 이런 데 가서 누가 술 먹겠어요. 안 거고. 아, 여기가 정식 명칭이 만월산이랍니다. 인천에 한 오십 년 살면서 이 주변에 사는데도 정확한 명칭도 몰랐었네요.
아, 만월사 약사사, 만월산 약사사, 대한불교 화엄종이네요. 저는 불교 신자도 아니고 기독교 신자도 아닙니다. 저는 어, 각종 종교, 어느 종교도 안 믿습니다. 안 믿어요. 그런데 간혹가다 이제 강화나 이런 데 놀러 가면은 전등사 이런 데 가면은 천 원이든 이천 원이든 또 많이 그날 뭐 기분에 따라서 오천 원도 하고서 부처님 그 불상에서 불상 거기서 십 배 정도는 합니다. 그게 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부처님 그 반야심경이라 이런 건 내가 읽어보지도 않았어도 자비, 자비가 부처님 그 불교는 자비를 굉장히 앞세우는 것 같더라고. 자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 지금 차 대놓고 석촌 다목적 체육관이라고 있죠. 여기가 옛날에는 윷놀이 등 각종 도박꾼들 여기가 아주 성지였었어요. 바글바글했어요. 근데 그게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아예 없애버리고 체육관을, 다목적 체육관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저 여기도 아는 사람이 좀 있어요. 제가 탁구를 동호회 활동을 한 십 년 했잖아요. 여기 탁구 정식으로 배드민턴장인데 탁구도 다이를 두세 개 놓고서 탁구도, 탁구장도 운영하는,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하는 거 내가 봤어요. 내가 아는 사람도 여기 나 탁구 동호회 할 때 부회장을 했던 사람이 여기 다니더라고. 지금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배드민턴장에는 어, 옛날 직장 때 아주 선배님이죠. 선배님이 그 배드민턴장에 그 회원이더라고. 그래서 한 번인가 두 번 만났어요. 하... 여기로 가면은 여기 만월산, 여기 커피 팔고 그런 아주머니들이 있다고 그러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없는가? 어떻게 된 거야? 이쪽으로 가면은 박카스 파는, 커피 파는 아주머니들이 있다고 그러는데 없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운동 삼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천 약사사 이 만월산에 박카스 부대는 유명했었어요. 지금부터 한 오 년 전, 십 년 전 이때는. 근데 지금 뭐 단속을 해서 없어진 건가. 인천에 한 오십 년 살면서도 이 만월산 저 정상까지는 어 네다섯 번 올라갔었나. 이게 가파라요, 이 정상이. 해발 저게 이백 정도밖에 안 될 거래요. 그래서 너무나 가파르고 지금 저기 정상에 올라간 지가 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이가 들으니까 이게 둘레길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야지 산도 가는 거지, 가파르면은 안 가지더라고요. 계양산도 가파르잖아요. 인천에서는 계양산이 최고 높을 거래요. 계양산 정상까지는 가본 지가 한 이십 년 됐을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가면서 저도 심심하고, 음, 좀 그 아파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호기심도 많고 그런 사람입니다. 호기심이 많아요, 굉장히. 그래서 자연인 생활하려고 윤택이, 이승인이, 음, 그런 멋지게 살아보려고 전라도 여수 돌산에 경매로 삼천 평을 경매로 매입해 가지고 이 년 동안 생활했었잖아요. 뭐든지 호기심도 많고, 어, 도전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왜 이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은, 동수역 있어요. 인천에 보면은 동수 전철역, 그 좌우로 앞으로 대단히 아파트가, 초고층 아파트가 지금 총 만 세대는 될 거려. 안 되나? 근데 그쪽에 보면은 상가들이 전부 다 임대라고 다 써 있어요. 다 지금 뭐 일 년이, 일 년 안 돼도 육 개월씩 입주한 지가 됐는데도. 근데 내가 저녁 때, 어, 이렇게 거기서 동수역전에서 내려서 이렇게 그 아파트 쪽을 보면은 불이 안 켜진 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게 다 팔렸는지 안 팔렸는데도 팔린 것 마냥 저렇게 하는 건지, 응? 궁금하더라고요. 거기 사는 사람들은, 거기 분양받아서 들어간 사람들은, 음, 그거 비어 있다고 누구한테 얘기하겠어요? 자기 얼굴에 뭐 똥칠하는 격이죠. 아파트값 떨어지겠죠. 어? 제 생각에는 임대만 이렇게 뉴스나 이런 거 보면 빈 앞, 빈 사무실 임대 이런 것만 나오고 유튜브에도 그렇게 나오는데, 저는 빈 상가가 많은 데는 아파트도 많이 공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그거는 건설사, 그걸 가지고 있는 건설사, 거기 입주자, 누가 그 정확히 그, 어? 빈집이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거기에 하여튼 권리 등기가 있다든지 뭐 하여튼 권리가 있는 사람들은 부동산이나 컨설팅 회사에 이렇게 암암리에 내놓고서 음, 거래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아직도 클리어 깨끗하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놓고 뭐 간혹가다 뉴스에 서울 아파트가 뭐 고점을 찍고 올라간다는 등, 이거는 다 거기에 어 뭐짠 이권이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어 얘기하다 보니까 어 여기 커피 파는 사람들이 있네. 어 저쪽에 있잖아요. 어 커피 있는데 저기 있어요. 얼굴이 보여지면은 안 되겠죠. 그죠? 초상권 문제로. 저 위에도 뭐 오두막 같은 게 하나 있네. 잠깐 한번 가볼까요? 저 아주머니는 도토리 줍는 분 같고, 어? 주인이 없네. 여기는 없네. 저기는 주인이 없네.
음, 손님 계셔요.
없어요? 예?
지금 손님 계셔.
저 위에?
네.
손님이 있다고요? 어, 커피 한 잔에 얼마씩 해요?
이천 원.
이천 원?
어, 한 잔 드릴까?
어.
그거 뭐예요, 그거는?
아니, 저 이제 만월산 꼭대기까지 아, 오고,
여기 손님 있어요.
아, 만월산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려다가, 어, 거기 비어 있는데 거기는 손님이 있다고 그러네요. 어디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조금 긴장되려고 그러네요. 어, 여기도 있고. 음, 만월산 배수지 체육광장. 어, 공원이 꽤 크네.
거기가 지금 온 데가 세 군데인가 네 개 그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 집치고 장사를 하고 있는데, 저, 저분들을 두고 박카스 아줌마라고 그러나 뭐 알 수가 없네요. 커피 한 잔에 이천 원이라 그러는데 조금 어 이상해서 커피도 못 사 먹겠더라고. 좀 이상한 것 같아, 분위기가. 내가 선견 그런 얘기를 듣고 와서 그런지. 그리고 하나는 그 비어 있는데 손님 받아가지고 어디를 갔다잖아요. 그럼 어디 간 거야? 참. <laughs> 어휴, 재밌네. <laughs> 아, 색다르게 한번 영상 오늘 찍어봤습니다. 아, 저 만월산까지는 못 올라가겠어요. 자, 여기서 영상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자, 수고들 하십시오. 끊겠습니다.